자, 저는 지금 직원들 불러 놓고 누가누가 정말로 도와주러 오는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이로이랑 레이마이크랑 뽕꼬이 같은 경우에는 연락을 받지 않고요. 일단 로이로이는 연락을 씹은 걸로 <laughs> 아마 지금 여자친구랑 재밌게 놀고 있나 봐요. 제 연락을 진짜 안 받네요. 그래도 뭐 다른 직원들은 받으니까 <laughs> 아이고 너 이놈이야 근데 예상은 했어요 아직 결혼도 안 했고 한창 연애할 나이기 때문에 쉬는 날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도 그래서 저도 꽉 막힌 언어는 아닙니다 쉬는 날은 당연히 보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쉬는 날 직원들 불렀다고 너무 아플 달지 마세요 왜냐면 제가 쉬는 날 불러서 잠깐 와 주는 것만으로도 하루 일당을 챙겨 줄 거고 당연히 맛있는 저녁도 대접을 할 예정입니다 직원들 오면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어, 저희가 깜빡했습니다. 여직원 두 명이 오늘 쉬는 날인데 깜빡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No answer. 하? No. Jo Belin, no answer. 어? <laughs> <No answer. 웃음> <No answer. 웃음> no oh. Hello. 세. 어, Jo Belin. 아 세. 아사카. 코세. Near Dega? 네. I know your house near Dega. 어, uh, can you come here now? I'm very e m e r g e n 가온 c u s t o 아, 오케이 셔, 셔. 박달리 하, 박달리. 나내 모터. 셔, 셔, 셔. 아, 나. 아, 잘라마타. 아, 셔, 셔, 셔. 어, thank you. 잘봐. Thank you. Oh. Oh, oh, 자. Uh, oh, uh, 자, 보셨죠? 안 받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받네요. 자, 레나는 휴대폰이 없어. 없어. 어, f o 레나 원래 이 휴대폰. 아이고 우리 여직원 한 명은 아예 휴대폰 자체가 없답니다. 그래서 연락을 할 수가 없어요. 여튼 오늘 대성공이죠 이 정도면, 그죠? 두 명의 직원 중에 여덟 명의 직원이 일을 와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직원들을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두 명은 휴대폰이 꺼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한 명은 휴대폰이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그냥 제 전화를 안 받습니다. 그래서 여덟 명 성공, 뭐다 실패라고 하면 네명 실패입니다. 그래이 정도면 대단한 겁니다. 저희가, 제가 어떤 일이 응급상황이 생겨도 저희 가게는 커버를 할수 있는 인원이 있다는 거죠. 그것만으로도 엄청 든든한 겁니다. 안 그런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기분 좋게 직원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라비가 왔습니다. 안녕, 라비. 땡큐아 땡큐. 와, almost 15 minutes? 네. Yes, Pila? Ako lang bayad. Ah, 70 70? Salamat sir Thank you sir. Thank you. Why you answer my call? Oh, today is your ganang day off, di ba? Because I want to help you sir. Oh, no. Can I cry? Ah, uh, Just wait here We waiting another, a uh, low man and another person also. Thank you ah, uh, thank yeah, you. welcome sir. <laughs> oh, Bongkoy. Sir. Oh. Why you didn't answer before? Why you text me now? Kalang may this is my cancer ba? My cancer ba number niya? Hindi no sir, in the cellphone house sir ba? Oh, okay ra. Coming they now? Okay sir. Okay ra. Oh. So kay habar habar how many minutes? Ayon na lang oi, ayon na lang. It's okay. Okay na. Ole delay. Ah, uh, Fifteen sige. Sige naman no, sir. How to 15 talamban to here? No traffic man kuan sir. Mandawi. Okay ra. 아, 어, 대중 어, 땡큐. 오늘 연락 안된 거는 레나는 아예 전화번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시도 자체를 못 했고, 레이마이크는 휴대폰이 꺼져 있고, 로이로이는 연락이 닿았지만 일을 못 하고요. 그리고 뽕꼬이 마지막으로 뽕꼬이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니라고 그냥 집에 있으라고 했는데 아, 도와주겠다고 다시 얼른 오겠답니다. 그래서 뽕꼬이 까지 기다렸다가 다 같이 데리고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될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나요? 9명입니다. 12명 중에 9명 성공했습니다. 직원들 기다리는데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배가 고파요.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라라바라따라라따라바따라따라 아아 boyfriend bring? Yes, sir. Ah, salamat. Why you come? Why you answer my call in day of? Because you're calling me. Hola. I... Why you answer my call? Important. Wow. What ne. eh? You know Magikun? No, Ah, oh, okay. Why? Yeah. Why you here? Uncle. Uncle? Why? Who uncle you? Ito, sir. Ah. Sir, Ali. Ako lang bayat. Thank you. 로메리, 방금 왔는데 제가 로메리 타고 온 오토바이 요금을 지급한 사이에 이미 들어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빠서 부른 줄 아나 봐요. 근데 오늘 좀 바쁘긴 하네요. 왜 이러지? 자, 직원들 데리고 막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두워서 잘안 보이네요. 자, 막탄 도착했습니다. 셔틀버스가 대기되어 있습니다. 직원들 10명 정도 대기 때문에 셔틀버스를 일찍 불렀습니다. 지금 2호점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한번 보세요. 지금 한창 저녁 식사 시간인데 손님이 없습니다 아니, 큰일 났죠? 1호점은 그래도 좀 많이 있었는데 2호점은 현상 유지가 힘들죠. 이러면 한 달에 몇 백만 원씩 적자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7시면 한창 장사를 해야 될 시간이죠. 대가 직원인데 여기 2호점 근처에 살아서 제가 2호점으로 불렀고요. 그리고 에지, 아, 웨일빅 체인지얼라다, 롱타임 r 고왠요 가장 뉴월컬유네 r Answer my call when you day off. Wow. And uh, why you answer my call even you day off? Because sir, it is my responsibility to answer honors call. school. Oh, Hello. No. <laughs> and then uh, why you decide helping me today even you day off? Because I want to be your loyal worker. <laughs> oh. I just want to show my gratitude also. Oh, <laughs> very good. You're so good to me. And wow. Wow. Because 아, 클럽이얼 해, 스카럽 갈까? Joy, yeah. 우리 신입인데도 불구하고 제 전화를 받아줬습니다. 땡큐 a 땡큐 you, thank you a e r I will give you one day salary. o d a y 이번 이번 요한나 두할, 가 will give, uh, I will bring you u n l i 땡큐 땡큐. 아코가 땡큐다. 아코가 거의 일락이다 땡큐 땡큐. 다나 다나. 자카이. 가져보세요 마이리얼세븐님 보이시죠? <laughs> 저도 그 영상을 보고요. 사장으로서 엄청 공감을 많이 하는 내용이었는데 혹시나 싶어서, 혹시나 싶어서 저희 직원들이 지금 제가 갑자기 불렀을 때 어떨까 하고 궁금해서 한번 해봤는데 정말 좋은 결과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아, 저 생각보다 소심하거든요. 다음에 같이 콜라보 한번 하시죠. 감사합니다. 자, 직원들 데리고 치킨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가자. 자, 여기 무제한 치킨. 자, 조말로 얼리미트 치킨. 여기는 한국분이 운영하시는 곳이고요. 이렇게 갑자기 저를 위해서 나와 주신 직원들을 위해서 어, 저녁을 사기 위해 여기로 모였습니다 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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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역시 막타는 와 조용하네요 거의 전세낸 것 같습니다 세부만다에 같은 경우에는 손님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막타는 정말로 아무리 싸게 장사를 해도 조용한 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자 직원들 이렇게 앉아있고 저희는 여기 앞에 매니저랑 같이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케라 비어라 예! 원파에서 언니 두 바테라 시청에서 맥주는 1인당 2 병으로 제한이 되어있기 때문에 직원들한테 2병 이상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돈이 아까 썬게 아니라 룰을 지켜야죠 저 메뉴가 이렇게 점점점 차려지고 있습니다 네 가지 맛이 한 번에 이렇게 깔리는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아벨턴 없다 카메라. 저 씨. 셋이야. 빠바이. 바이. 나온타임 가 아. 好了了，好。开面。好，好了，好了了，好了。好了好了，对对，好了。好了，好了好了好了好了 느느, thank you, thank you. 아, 보송 나가? 보송 보송 보송, 보송. 보송. 아, 오케이. 라이브가? How many? How many v i 하나, 하나. h o 자 마무리하자. Almost c l o s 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좋아요. 제가 마감을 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니까 저희 캐셔가 요거를 저한테 줬습니다. 마닐라에서 온 선물 같은데, 마닐라에 어, 계시는 필리핀 아빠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유튜버분이신데, 아, 저희 영상을 굉장히 사랑해주시고 매번 이제 댓글도 달아주시는 애청자세요. 필리핀 아빠님, 정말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제가 맛있으면 한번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